이천십육 시즌 대장정의 막이 올랐습니다. 우리 NC 다이노스는 기아 타이거즈를 그 첫 상대로 맞이하는데요. 해커와 양현종 양팀의 에이스를 넘어선 KBO 리그 최고의 투수들이 선발 맞대결을 펼칩니다. 우리 다이노스 선발 해커는 지난 시즌 서른한 경기에서 십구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일삼을 기록하며 KBO 리그 최강의 선발 투수로 군림했습니다. 특히 기아를 상대로는 완투승 일 회를 포함 영 점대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더욱 압도적인 투구를 펼쳤는데요. 평일 야간 개막전을 치른다는 조건 역시 야간 경기에 강한 해커에게는 긍정적입니다. 또한 천연 잔디구장에서 좋은 투구를 보여줬던 만큼 새롭게 바뀐 그라운드 적응에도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리 NC 다이노스의 에이스 해커가 지난 시즌의 기세를 이어 대장정의 첫걸음을 기분 좋은 승리로 장식하길 응원하겠습니다. 기아 선발 양현종은 지난 시즌 서른두 경기에서 십오 승 육 패 이 점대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뛰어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우리 다이노스를 상대로는 이 승 이 패 삼 점대의 평균 자책점에 머무르며 다소 기복을 드러냈는데요. 이는 볼넷 허용이 늘어난 점과 관계가 있습니다. 특히 경기 초반 투구수가 서른 개 정도에 이르렀을 때 제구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지난해 우리 다이노스에서는 박민우와 테임즈, 김태군이 양현종을 잘 공략했는데요. 우리 타선이 집중력 있는 타격으로 좋은 결과 가져다 줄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삼 주간의 시범 경기를 통해 예열을 마쳤습니다. 이제 우리 다이노스는 창단 최초로 홈구장인 창원 마산야구장에서 시즌 개막전을 치릅니다. 우리 다이노스 선수들이 경기장을 가득 채워주실 홈팬 여러분 앞에서 멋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일곱 시 우리 NC 다이노스의 당당한 행진이 시작됩니다.